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원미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기동 구 층 스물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 세대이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세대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남향 테라스이기 때문에 채광 정말 우수하고요. 사이즈가 넓게 잘 나온 기역자 동선의 테라스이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실용성이 너무 좋습니다. 아쉽게도 현재 테라스 세대는 이 건물에 단 한 세대에 남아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빠른 걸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칠 호선 춘의역에서 도보 십 분 정도면 오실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칠 호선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겠습니다. 교통편도 너무 좋고요. 생활 인프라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세대의 가격까지도 정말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가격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정면에 보시면 허리선반 들어가 있는 신발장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키 큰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쪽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바라봤을 때 내부 구조가 안 보이는, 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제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등 들어가 있고요. 바닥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문이 하나 보이는데 이거 열어보시면 이렇게 보일러실이랑 이쪽으로 실외기 설치될 예정입니다. 사이즈도 넉넉하기 때문에 보기 싫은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 여기 보일러실이랑 실외기실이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와 있기 때문에 내부에 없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왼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방식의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 따라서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가 거의 사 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남향 세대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채광 너무 훌륭합니다. 아트월 간격도 좋지만 길이감도 상당히 좋은 세대이고요. 바닥 광폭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자리가 지금 뻥 뚫려 있는데 고객님 입주 시기 맞춰서 넣어드릴 예정이고요. 그 옆쪽으로는 공기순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물형 천장으로 안쪽에 무드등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테라스 세대예요. 앞쪽으로 남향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테라스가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막힘도 없어요. 앞쪽으로 다른 빌라 건물이 보이기는 하지만 동간거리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정말 넓어요. 남향 테라스이기 때문에 채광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 이불 같은 거 건조하시면 뭐 한두 시간 만에 바짝 마를 것 같아요. 이렇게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좋죠? 이렇게, 이렇게 넓은 테라스, 대왕 테라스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여기 주목해서 꼭 봐주시고요. 남향 테라스이기 때문에 꽃화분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나져 있는데 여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이렇게 대왕 테라스를 품은 아파트 세대입니다. 춘의역에서 도보 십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에 있기 때문에 역세권 남향 테라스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져 있어요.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기 편리하고요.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도 정말 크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대형 사이즈 냉장고 두 대 거뜬하고요. 이 밑에 쪽으로도 현재 뻥 뚫려 있는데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 위쪽으로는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기역자 동선으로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바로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보시면 여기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딱 좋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올려서 사용해 주시고요. 대용량 사이즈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되어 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문 닫아 놓으시면 깔끔하게 보관도 가능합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너무 넓게 잘 나왔죠? 약간의 직사각형 모양인데 뒷면이 열두 자가 훌쩍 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샤시창이 보입니다. 여기가 아까 우리가 테라스에서 봤던 샤시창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안방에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동선 편리합니다. 이렇게 안방 모습이고요. 이제 부부욕실 보실게요. 여기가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밑에 쪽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습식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정, 거울 형태의 대형 수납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부부욕실 사이즈 좋고요. 바로 옆쪽으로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위에도 에어컨 설치 예정이고요. 사이즈 열 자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에도 딱 좋으시고요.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 방 가보실게요. 세 번째 방은 전실 옆쪽에 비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좋게 잘 나왔어요. 오히려 이쪽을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철문이 보이는데 여기는 열어보면 대피 공간입니다. 대피 공간인데 사이즈가 괜찮아요.
충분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시고요. 아니시면 이쪽 공간 활용하셔가지고 이쁘게 꾸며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안방 욕실과 동일하게 유리 파티션 분리되어 있고요. 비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유리 형태의 선반, 위에 대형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내부 안내해 드렸습니다. 테라스가 있는 구조고요. 남향 세대의 테라스입니다. 채광 너무 훌륭하고요. 이렇게 칠 호선 역세권의 남향 테라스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가격도 합리적으로 나왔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가격 노출하는 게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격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